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자, 뉴스 꼬리곰탕 맛보기 전에 간 묻힌
겉절이 뉴스.
아홉 시 단독.
<laughs>
예.
아니 왜 이런 걸 또
네.
예.
단독하셔가지고
아, 간 묻힌 지금 겉절이
그러니까요.
힘들게 하세요.
뉴스.
네.
네. 방금 전에 KBS 아홉 시 뉴스 단독 보도한 내용인데요. 올해 일월 초입니다. 강승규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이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시 당대표 출마를 선언했던 강신업 변호사, 김건희 여사 팬클럽을 운영했던 분이죠. 강신업 변호사의 지인 A씨한테 전화를 한 내용이 녹취 파일로 공개가 됐습니다. 강 수석은 이 통화에서 강신업 변호사의 당대표 출마를 좀 자제시켜달라 이런 요청을 했는데요.
어.
관련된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강신업 변호사 출마 좀, 좀 자제시킬 수 없을까? 이번에는 당대표군 최고위원이고 V가 그림을 그려서 총선을 내년에 V 얼굴로 치러야 되잖아요. 무슨 문제가 있냐면 여사님하고 쭉 잘 나가고 있잖아요. 구설수가 나지. 그게 또 그러면 여사님이 다시 소환돼가지고 출판 기념회에서 말미에 우리 윤석열 정부 성공해서 그냥 나는 여기서 딱 이 에너지를 다 그냥 저 윤석열 성공해서 모으겠다 이렇게 딱 선언해버리면 되지.
복귀를 해보면 대통령실이 국민의힘 당권 주자들에 대해서 공개 발언을 쏟아내서 논란이 많이 됐던 때입니다.
네. 어.
윤심 후보, 이른바 친윤 후보 만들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지금 녹취에 등장한 브이가 누구냐면 바로 브이아이피, 대통령을 의미한다는 거고요. 대통령이 원하는 그림대로 전당대회가 치러져야 한다.
음.
이런 내용이 핵심인 겁니다. 괜히 강신업 변호사가 나와서 출마를 하게 되면 오히려 김건희 여사가 구설에 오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분의 출마를 좀 자제시켜달라라고 부탁하는 이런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KBS 아홉 시 뉴스 단독에 이어서 더라이브 단독이 있습니다.
네.
장윤선 기자가 강신업 변호사랑 통화를 직접 하셨다면서요?
<laughs> 네. 어, 네네네. 그 계속 전화가 오늘 하루 종일 안 됐어요.
어. 네.
그랬다가 제가 들어오기 한 1시간 전에 통화가 됐는데 A씨로 알려진 분하고 강신업 변호사는 한 이 년 정도 전부터 교류를 해오던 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신원은 대체로 국민의힘 주변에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활동을 했었던 분이라고 하고요.
네.
대통령도 어, 후보 시절부터 알고 있던 분이라고 해요. 강승규 수석도 알고 있던 분이고.
아.
그러니까 이
음.
네.
국민의힘 내부에선 상당히 라포가 형성된 사이인데 강승규 수석이 도대체 언제 전화를 한 거냐라고 물었더니 일월 오일에서 일월 육일 정도 사이인데 요때 그 미디어 토마토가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에 대한 여론조사를 했는데 그때 강신업 변호사가 오 퍼센트를 찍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그날 강승규 수석이 이 A씨한테 새벽 여섯 시 사십 분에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와. 네네.
전화를 해서 그런 내용들이 이제 쭉 나오는 건데 왜 그러면 이 새벽에 전화를 했을까? 그러니까 당시에 사 퍼센트짜리 후보를 대표로 만들어야 되는 이른바 김기현 대표 만들기 프로젝트의 일환 아니었냐. 혹여라도 강신업 변호사가 나와서 이 프로테이지를 깎아먹거나 어려워지게 되면 상당히 곤란해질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해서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 아니냐라는 판단을 본인은 하고 있다고 보고요.
어. 어. 어.
이 사건 관련해서 지켜보고 있고 본인도 오늘 처음 그 녹취 파일을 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
네. 강신업
어, 요
시간 전에.
변호사 주장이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예.
본인의 지지율이 오르자 이런 전화를 받았다.
받았다.
음.
저 앵커께서 저 장윤선 기자님한테 경고 좀 하세요.
와. 네?
경고를 하시라고.
어떤 경고?
아니, 국힘 취재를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laughs> 아, 뭐 강신업 변호사랑은 연락이 잘 안 됩니까?
모르는 사이예요.
아, 그렇습니까? 네.
전화 안 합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지금 사실 그동안에 대통령 그리고 대통령실이 당무 개입에 대해서는 매우 거리를 둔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내왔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랬죠.
근데 이거 통화 내용만 보면은 어?
네.
이거 당무 개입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글쎄 말이에요. 당시에 대통령께서는 어유 전당대회는 당에서 알아서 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뭐라고 그랬었냐면, 아유 무슨 용산에서 전당대회에 개입한다라는 것은요 주장이고요 근거 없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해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런 녹취록이 공개가 되고, 우리 기억을 해보면은 당시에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도 대통령실에서 출마하면 안 돼! 뭐 강하게 경고도 했었고,
음.
네.
또 안철수 후보와 관련해서는 대통령실의 강승규 시민사회 수석실에 있는 한 행정관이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상당히 저격을 하고 김기현 당대표를 좀 옹호하고 편들어주는 그러한 내용들도 보도가 됐었잖아요.
아. 아, 네. 네.
그리고 전당대회 끝나고 나서는 이진복 정무수석이 태영호 최고위원한테 아이고 참 그 일본 관련된 거 발언 좀 대통령 옹호를 해야 내년 공천에서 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얘기까지 하는 거 보면 전당대회 개입, 차기 총선 개입, 대통령실에서 개입하는 거 아니냐라는
음.
음.
이미지를 줄 수가 있죠.
네.
부적절해요.
강신업 변호사 결국은 컷오프가 됐거든요.
예.
어떤 이런 힘이 작용하지는 않았겠죠.
네. 작용하지 않았다고 봐야죠. 이거 작용했다고 그러면 대통령실에서 전당대회 개입했다라는 반증이잖아요.
그렇겠죠. 네. 큰일 나죠.
아유, 그런 일은 절대로 없었을 겁니다.
네.
믿으십시오.
방금 전에 또 하나 새롭게 확인이 좀 되고 있는 <laughs> 내용이 있는데
아, 왜 이렇게 취재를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또 하셨어요?
아니 또 연락이 왔는데
네.
네.
강신업 변호사만이 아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의 그 보수 후보들이 많이 나왔었잖아요.
민영삼 후보도 있었고 이런 분들에 대한 언급도 있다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이 사건은 상당히 일파만파 커질 걸로
아.
어.
보입니다. 내일 아침 되면 또 다른 장면의 변화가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아, 오늘은 저희가 지금 겉절이 뉴스로 다루고 있는데 이게 이제 꼬리곰탕 뉴스로 갈 가능성이 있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네.
어.
음.
근데 뭐 강승규 수석은요, 아유, 사적인 대화다. 이런 식으로
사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적인 대화를 새벽에.
<laughs> 아니, 아니 고위공직자잖아요.
아니 본인 얘기가 그렇다고요.
아, 그렇다고요?
제가 뭐 그걸 믿는 건 아닌데 그냥 사적인.
네.
대통령실 수석이면 장관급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제가 봐도 사적인 대화는 아닌 것 같네요.
네.
예.
일설에 의하면은 얼마 전에 대통령하고 김기현 당대표, 이철규 사무총장 이 세 분이 저녁 만찬을 좀 했대요.
네. 네. 네.
거기서 이제 김기현 당대표가 차기 총선은 될 수 있으면 다 경선으로 하겠습니다 라고 대통령께 보고를 했고, 대통령께서 아이고 뭐 알아서 하세요.
네. 네.
예, 알아서 하십시오 라고 했다.
어.
그럼 예, 다 경선을 하겠다.
음, 지역구 후보를 다 경선으로 가져가겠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알아서 해라라고 한 것은
어.
네.
당무에 총선에 개입을 안 하겠다.
네.
검사 낙하산 공천 없다. 내년 공천은 나 김기현이 책임지고 한다. 그러한 의미가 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예.
김기현 대표 발언 아니죠? 이 소식.
아, 그건 확인해 드릴 수는 없죠.
음, 그대로 될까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그대로 되긴 쉽지 않아 보여요. 아직까지는 대통령께서 내년 총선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관심은 없는 것 같은데 추석 지나고 실질적으로 공관위가 구성되고 그러면 대통령께서 본인 얼굴로 본인의 국정 성과로 내년 총선 치르겠다고 했잖아요.
음.
그럼 대통령께서 당연히 후보와 관련해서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음.
알겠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대통령실이 당대표 선거에 개입을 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일하게 아 그럴 수도 있어. 이것은 사적인 대화야. 사적인 통화였어. 라고 하기에는 내용 자체에 대통령 부의가 그림을 그려서 총선을 내년에 부의 얼굴로 치러야 되잖아요. 라는 언급이 있습니다. 이게 녹취 파일로 확인이 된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예, 강승규 수석의 목소리 예, 내용이죠.
그런데 이 내용에 대해서도 어떤 취지에서 이런 발언을 한 것인지 따져봐야 되고요.
예.
그리고 법률적으로 위반은 없는지 그것도 검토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넘길 일은 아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건을 키우시려고 하는 거예요.
어.
<laughs>
<laughs> 예, 곰탕 끓이기 전에 겉절이 뉴스였는데 양도 많고 뭔가 좀 묵직하네요.
아니, 새로운 내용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만난
예,
네.
만찬 내용도.
그러니까 예.
스스로 희생해 준 것입니다. 범죄 행각을 공익을 위해.
대법원의 유죄 판결 석 달 만에 사면이 됐습니다. 이례적이지 않나 음. 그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석 달도 안 됐어요. 오월 십팔일이니까.
네.
그래서 왜 그랬을까 취재를 해봤더니 윤석열 대통령이 광복절 특사 논의 초기부터 김 전 구청장 사면에 대한 의지가 확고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건데요.
어. 네.
중앙일보 단독 보도입니다. 김 전 구청장이 문재인 정부의 권력형 비리를 폭로한 공익신고자다. 이
음,
음.
점을 굉장히 중요하게 평가를 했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법원이 김 전 구청장의 공익신고를 양형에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집행유예 판결을 한 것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좀 보는 것 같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적극적으로 사면 복권에 나선 것이 아니냐라는 언론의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말씀대로 윤석열 대통령은 보도가 사실이라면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은 공익 제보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뭐 어떤 내용을 세상에 알렸던 사람입니까?
음. 근데 이천십팔 년도로 되돌아가야 돼요.
네.
그때 김태우 씨는 조국 민정수석실의 특별감찰 단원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조국 민정수석의 여러 가지 비리에 대해서 폭로를 했거든요.
아.
감찰을 하려고 했는데 조국 민정수석이 감찰을 하지 말도록 무마시켰다.
음. 네.
그런 걸 폭로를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유재수 씨 같은 경우에는 뇌물수수 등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어? 조국 민정수석이 여러 가지 부적절하고 잘못된 일을 했구나 라고 이제 인식이 되기 시작을 한 거죠.
음.
음,
그거에 대한 공로라든지 아니면은 좀 공익제보 아니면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이제 공익 신고자라는 것은 법적인 신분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법원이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일 심부터 대법원까지
네, 수미일관하게
인정을 하지 않았다면서요.
네, 당신은 공익신고 제보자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거 왜 그런 거예요?
이런 판단을 이제 법원이 한 건데요.
네.
이유가 좀 있어 보여요. 김태우 전 청장이 내놓은 폭로들은 심각한 개인 비리로 징계를 받던 시점에 훅 쏟아져 나온 폭로입니다.
아, 김태우 씨가, 아, 본인이.
본인이. 예, 본인과 관련된 비리로 징계를 받던 시점에 나온 건데요.
나,
그래서 법원이 이거 좀 순수하다고 보기 어렵다.
아, 의도가,
아,
예, 뭔가
아,
의도가.
순수하게 공익신고를 하는 공익제보자 성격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어떤 개인 비리를 무마하기 위해서 이런 폭로를 내놓는 것이 아니냐, 이제 이렇게 본 것 같은데요. 너무 많아서 그중에서 딱 두 가지만 찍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이천십팔 년 당시에 이분이 청와대 특감반원이었을 때 본인의 스폰서가 있어요.
네.
스폰서인 건설업자 청탁을 받고 경찰청에 직접 찾아갑니다. 가서 수사를 무마시키려 한 문제가 하나 있고요.
오,
또 하나는 감찰기관이었던 과기정통부에 오 급 사무관 직위를 신설해라, 이렇게 유도를 한 다음에 합격자로 누구를 내정하느냐? 자신을 내정합니다.
보,
셀프 승진.
아.
본인을?
예, 자기를 셀프 승진시키는 뭐 이런 것들을 시도하기도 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딱 두 가지만 보더라도 이것은 순수하다고 보기 매우 어렵다.
네.
이렇게 법원이 판단한 걸로 보입니다.
근데 법원에서는 공익신고자로 인정을 안 해줬지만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에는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공익신고자는 맞다라고는 했어요.
아. 네. 맞습니다.
근데
네.
네.
법률적으로 우리가 뭐 어떠한 도움을 주기는 어렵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이 공익신고자가 아니지만 권익위에서는 이 공익신고자로 인정을 한 건데
아니지만 신고자로 인정을 한 거죠. 네,
네.
그래서 논란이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삼 개월여 만에 사면이 됐단 말이에요.
맞아요. 음. 네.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근데 이런 것 같아요. 어, 조국의 잘못과 비리를 밝혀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용기 있는 사람이다.
음.
그로 인해서 문재인 정권의 뭐 잘못된 것들, 비리들, 청와대에 있었던 잘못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국민 앞에 낱낱이 밝혀준 중요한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 김태우 살려주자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그 대법원 유죄 판결 나면서 구청장직에서 이제 물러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월에 보궐선거를 하는데 이번 사면 소식과 동시에 본인이 또 출마하겠다고 의사를 밝혔어요.
네. 네. 적극적인.
강서구로 돌아가겠다.
예, 예.
아, 이건 뭐 어떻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어, 본인이 뭐 출마 의지가 있으니까 어쨌든 출마하겠다는 의지를 꺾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문제는 그러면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분에게 공천을 줄 것이냐, 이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국민의힘 지도부 중에 어떤 분들은 공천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우리는 무공천할 것 같아요. 라는 입장을 밝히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또 우리가 출마해서 후보를 내는데 그분이 그분이야. 이건 좀 너무 심한 거 아니냐라고 판단하는 분도 계시는데 또 어떤 분들은 아니다.
음.
출마할 수도 있다. 사선의 친윤 의원인 권영세 의원이 지난 금요일에 씨비에스 라디오에 출연을 해서 김태우 전 구청장 출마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아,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쨌든 정치적 메시지가 있는 걸로 보인다라는 판단이 좀 듭니다.
어,
결국엔 못 받을 것 같다. 출마하고 싶으면 무소속으로 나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막판 변수는 있겠죠. 대통령실에서 공천줘, 출마시켜 라고 하면은 현재 지도부상 출마를 안 시킬 수가 없다라는 생각인데 대통령실에서는 사면 복권까지는 해줬지만 이 출마 여부까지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위기다라고 전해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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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또 하나는 김기현 대표가 상당히 곤혹스러워하고 출마를 안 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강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바닥 민심이 안 좋거든요. 근데 만약에 국민의힘 후보로 김태우 전 구청장을 출마시켰어. 김기현 당대표가 거기에 상주하다시피 하면서 우리 김태우를 뽑아주세요라고 했는데 졌어.
네.
어.
어, 그러면은 김기현 당대표의 리더십은 무너지고요.
네.
당대표 지위까지 흔들흔들 할 거예요. 봐라, 김기현 당대표 얼굴로 내년 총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음.
지금 수도권 민심 안 좋아. 이거 김기현 대표가 이거를 반전시키거나 뒤바뀔 수 있는 정치적인 역량이 없어. 라는 공격을 많이 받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 도박을 안 할 것 같아요. 김기현 당대표가.
아, 공천은 너무 위험한 카드로 보인다라는 말씀이죠.
네.
새만금의 잼버리를 유치하자고 주장했던 민주당, 준비기간 육 년 중 무려 오 년을 날려버린 문재인 정부, 조직이 실무를 맡았던 전라북도 등 얼핏 상황을 살펴도 관련된 민주당의 책임이 훨씬 더 엄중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계 청소년들이 보는 앞에서 남 탓만 하는 모습이 잼버리 사태보다 더 부끄럽게 느껴집니다. 최소한 이 정부 들어서 있었던 준비 부족에 대해 인정하기 바랍니다. 국정조사의 필요성이 충분합니다.
네, 잼버리는 막을 내렸고요.
네.
책임 공방의 막은 올랐습니다. <laughs> 윤석열 대통령은 잼버리 대회와 관련해서 잼버리 무난하게 마무리했고 국가 브랜드 이미지 지켰다.
음.
이 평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건가요?
제가 여쭤봤죠?
<laughs> 아니, 왜냐하면 저는 일종의 정신승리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왜냐하면 지난 십이 일간 펼쳐졌던 잼버리 기간 내내 온 국민이 일단 미안했어요. 어, 외국에서 온 잼버리 대원들에게, 특히 청소년 아이들에게 어른들이 너무 미안하다. 그래서 얼음차 끌고 직접 간, 현장에 간 군산 시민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어.
그런 정도로 국민들은 어떻게 해서든 이것을 막아보려고 했고, 또 이런 얘기도 합니다. 아니, 케이팝 스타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이 엄청난 국면을 누가 어떻게 막으려고 했었냐. 온 국민이 나서서 막은 행사를 대통령께서 이렇게 무난하게 국가 브랜드 이미지를 잘 지켜냈다라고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아, 맞아요.
네.
공감합니다. 그럴까요? 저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다.
네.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그동안 정부가 준비를 제대로 못해서 많이 미진했고 정부가 적극적으로 하지 못한 가운데 일반 국민들, 기업, 팝스타들 너무 애써주셔서 감사하고 고맙고 그리고 죄송합니다. 최소한 미안하다라고 대국민 사과 정도는 하셨어야 옳다. 그런데 그 말 한마디가 이렇게 어려우냐. 저는 오히려 여쭙고 싶습니다.
네. 네. 소장님, 다른 거는 뭐 다 모르겠습니다만 무난하지는 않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무난했다 그러면 우리가 지난 이 주 동안 많은 비판을 했었고 언론에서 지적이 많이 나왔고 외신에서도 보도가 많이 됐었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요. 네.
화장실이 너무 더러워요. 도저히 사용할 수가 없어요. 벌레가 너무 많아요. 무서워요. 징그러워요. 저 다리 벌레 많이 물렸어요.
이게 그렇게 큰 준비가 필요한 것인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 과연 이런 것들이 국가 브랜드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줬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음.
자유주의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여러 가지 종교단체, 기업, 또한 뭐 대하, 지방자치단체 다 힘을 모아서 우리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해서 고맙다고. 이건 전체주의 국가죠. 그렇지 않아요? 자유주의 국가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팔억 원어치 뭐 기부도 하고.
네. 네, 십억, 팔억.
네, 네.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이 과연 정부가 유능하게 준비를 잘 했으면 미리 계획대로만 됐어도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잖아요. 정부가 무능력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좀 자기 반성이 필요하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가장 무능력한 정부는 저는 문재인 정권 때도 계속 비판을 했었는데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건 되게 무능력한 집단이에요.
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도 자꾸 뭐 안 되니까 추경 끌어다 쓰고 뭐, 뭐 투입하고 그랬었거든요.
음.
네.
이번에도 결국에는 삼백십억 원 정도의 예산을 더 투입했거든요.
아.
그럼 이거는 잘했다고 보기는 어렵죠.
아.
야.
아, 그리고 또 문재인 정권 탓도 있고요. 뭐 저기 전라북도 탓도 있다라고 덧붙여 봅니다.
네, 네. <laughs> 그거 같이 아까 붙이시지 왜 끊고 붙이세요?
아니, 두 분 분위기가 조금 안 좋은 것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같아가지고.
네, 네, 네.
그렇지 않아요. 예.
감사원은 뭐 감사 이제 준비를 하는 것 같던데요.
네, 대대적인 감사를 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여가부 등 해서 스물한 개 기관에 대해서 세게 감사한다 이런 입장이고, 민주당도 반드시 국정조사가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 오늘 국정조사에 대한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문재인 대통령, 김관영 지사, 김윤덕 의원, 민주당만 사과했어요. <laughs> 겸손한 태도를 권력이 먼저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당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 이거 에스엔에스 이거 안 해요? 해야 되는데. 제가 비판하려고 많이 적어왔는데요.
아, 예. 짧게 하시죠.
근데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laughs>
<laughs>
네.
우리가 잼버리로 많은 것을 잃었다, 부끄러움은 국민의 몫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건 전직 대통령으로서 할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네.
음.
전직 대통령은 한 진영의 큰 어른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큰 어른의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충고하고 조언을 하는 것이 전직 대통령이 할 일이 아닐까라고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글을 보고 느꼈습니다.
네.
제가 요것도 조금 취재해 왔는데 끝내야 돼요?
아, 시간이 없네.
아, 예.
네,
시간이 없어서.
아, 네. 네,
시간이 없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양산 취재했습니다.
아, 예.
네.
<laughs>
취재 조금만 자제해 주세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자, 두 분 여기서 보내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